안녕하십니까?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엉겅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날처럼 이렇게 질병이 많은 때도 일찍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하지만 주님께서는 어쩌면 그렇게 천연계 속에 모든 필요한 치료제들을 여기저기 우리 손과 발이 닿는 곳에 다 두고 계십니다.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엉겅퀴는 한 이천 년 전서부터 로마에서 간 기능 부진, 그러니까 모든 간장 질환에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희랍에서도 어, 그리고 독일에서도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에서는 우리 몸에 어, 생명을 앗아갈 만한 아주 심한 독성 물질이 들어왔을 적에 강력하게 해독시키는 것으로 사용을 함으로써 많은 생명을 구출했습니다. 오늘날은 많은 과학과 기술이 발전되어서 이 엉겅퀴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그 안에 씨가 있습니다. 그 씨앗을 extract, 엑기스를 뽑아서 만든 것이 실레마린입니다. 많은 분에게 이미 실레마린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실레마린은 특히 말씀드린 대로 모든 간장 질환에 정말 어, 많은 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그것을 연구를 하며 동물 실험을 거듭거듭 함으로써 어, 이거는 간장 질환이나 독성 물질을 중, 중독시키는, 아, 그 중화시키는 그런 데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간세포를 소생시킴과 동시에 뇌세포를 소생시키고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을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시키는 일에 놀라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런저런 질병에 사용해봤는데 그 결과가 대단히 놀랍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이 실레마린, 엉겅퀴의 씨앗에서 추출해낸 이 실레마린은요, 하나의 항산화제입니다. 그러면서 이 항산, 항산화제로서 어, flavonolignan이라는 어, 일곱 가지의 복합 물질로서 그 중에 가장 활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silibinin, silibinin, silibin인이라는 그 음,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이 실레마린의 그 대단한 그 어, 활성의 그 능력을 가진 항산화제로서 간세포를 보호하고 뇌세포를 보호하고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모든 질병에서부터 구출해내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음을 오늘날 음, 알게 되었습니다. 우선 음, 이 음, 실레마린의 그 무슨 그런 질병에 구체적으로 효과가 있나? 물론 옛날부터 알려진 바에 의하면 우선 간장 질환으로서 급성 만성 간염, 원인이 독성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바이러스도 오는 경우도 있고 알코올이라는 독성 때문에 오기도 하고 또 어, 처방을 받아서 어떤 질병에 사용하는 독성 물질일 수도 있고 또 암을 치료하기 위한 어, 그 chemotherapy, 예, 그 약물 치료를 할 때에 노출되는 그 독성, 이런 모든 급성 만성 간장 질환에 엄지손가락 꼽는 치료제로서 오늘날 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간, 그 다음에 간경화증, 황달, 이런 데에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로 어, 여태까지 잘 알려진 것은요, 어, 농약의 독성, 그러니까 carbon tetrachloride라고 하는 이 농약의 어, 중독으로 생명이 경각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엉겅퀴에 어, 즙을 내서도 사용했고, 오늘날은 이렇게 간편하게 어, 약으로 어, 실레마린으로서 이렇게 교갑에 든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특히 독일에서 처음 시작되었는데 버섯, 독성이 있는 버섯을 먹고 생명이 경각간에 있는데 그 독성 물질은 팔로이데스라는 그 독성 물질이 구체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에 이 실레마린은 생명을 구출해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오늘날 알려진 바에 의하면은요, 음, 우선 음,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고 고지질을 아, 다 처리해주는 그런 것이 있는가 하면 자율신경의 음, 활성을 균형을 딱 잡게 정상화함으로써 많은 어, 어, 질병에 어, 사용되고 있고, 심지어는 엘러지로 인한 천식이나 건초열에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광범위한 것은 이제 하나하나씩 아, 살펴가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우선 음, 이 음, 실레마린, 그러니까 엉겅퀴에서 추출해낸 이 항산화제는 발암 물질을 어, 중화시켜버리는 그런 작용을 해서 대장암을 비롯하여 전립선암, 유방암, 또 여자의 난소에 생기는 그, 어, 시스트, 그러니까 어, 물혹이죠. 네, 그런 거에도 사용이 되고, 어, 그 다음에 피부과 질환 해가지고 아주 광범위합니다. 그러면 우선 어, 대장암에 대해서 어떻게 이것을, 이것이 작용을 하는가? 아, 실리비닌이라는 그 항산화제가 바로 아, 항암 작용을 함으로써 아, 대장암에서부터 대장의 세포를 아, 구출해내고 또 모든 아, 그 암에 자라는 것을 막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특별히 그 혈액순환을 하는 혈관 계통을 통해서 특별한 방법으로 아주 참 어, 놀랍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립선 어, 암에서는, 그리고 유방, 유방암에서는 간이 그, 음, 균형이 깨어져 있는 호르몬 신진대사를 어, 처리하고 어, 지나치게 많은, 예를 들면은 어, 유방암에서는 어, 여성 호르몬을 어, 중화시키고 파괴시킴으로써 어, 유방 조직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유방암을 예방하고요. 어, 전립선 암에 있어서는요, 발암 물질을 어, 제거하는 그런 작용을 함으로써 전립선 암을 어, 치료하는 그런 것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피부암, 피부암에서는요, 이 skin cancer에서는요, 여러분, 음, 피부암이 왜 오늘날 이렇게 많은지는 여러분이 아시죠? 그 ultraviolet 음, 방사선, ultraviolet을 통해서 오는 그 방사선으로 인해서 어, 특히 악성 음, 피부암인 melanoma, melanoma 하면 가장 악성 피부암입니다. 이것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이 방사선을 음, 방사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그런 작용이 있고, 또 우리가 방사선 어, 약물 치료를 하기 위해서 방사선 치료를 할 적에도 그 우리 몸에 방사선이 들어와서 있는 것을 다 어, 처리해서 어, 청소하는 그런 작용이 바로 이 어, 실레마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실레마린 하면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 엉겅퀴에서 추출해낸 어, 항산화제입니다. 그 다음에 또 신기한 것은요, 이거는 옛날부터 알려져 있었습니다. 모유를 증가시키는데 얼만큼 모유를 증가시켜 주느냐 하면요, 자그마치 팔십오 퍼센트, 거의 배가 절 정도로 모유를 아주, 음, 많이, 음, 분비되도록 그렇게 하는 작용이 예로부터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그렇게 하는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요, 하루에 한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실레마린을 두 달, 한 육십삼 일 정도를 실레마린을, 어, 그러니까 그냥, 어, 먹는 것으로 그렇게 사용을 했을 적에 자그마치, 어, 모유가 팔십오 퍼센트가 증가됐고, 또, 어, 비교하는, 어, 컨트롤하는 그룹에서는, 어, 그런 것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실레마린의 또 독특한 하나의 유익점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참 저는 이번에, 어, 이 엉겅퀴에 대해서 리서치를 하면서 오늘날 이렇게 많이 앞으로 전진하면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더 새롭게 확신을 가지고 배웠습니다. 특히 당뇨, 성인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은 귀를 기울이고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인 당뇨의 어, 이 실리마린을 사용했는데 얼마 이상을 사용했더니 이런 그 효과가 어, 나타났느냐 하면요. 어, 사 개월 그리고 일 년 그 정도로 꾸준히 사용했을 때 모든 그 glycemic profile 하면은 당뇨 환자의 진단과 당뇨 환자의 그 상태를 세심하게 거, 어, 검사하기 위한 한 묶음의 아, 처방입니다. 예를 들면 아침 공복에 fasting blood glucose, 그러니까 음, 아침 공복에 음, 혈당을 측정하는 거, 그 다음에 인슐린의 혈, 혈, 혈액 안에 인슐린의 양을 측정하는 것, 그 다음에 어, 토탈 콜레스테롤, 거기서도 아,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그리고 에이치디엘을 측정하고, 그 다음에 중성지방, 그 다음에 간 효소 수치, 에스지오티, 그리고 피티, 그 다음에 어, 그 glycemic index라고 해가지고요. 이 당이 우리 빨간 피톨에 있는 헤모글로빈에 그 당이 가서 붙는 것을 측정하는 것이 헤모글로빈 에이치비에이 원 씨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혈액 안에 있는 당이 빨간 피톨에 있는 헤모글로빈에 가서 붙어 있는 그것을 측정하는 것으로서 혈당치보다도 더 아, 앞서고 세심하고 상세한 그런 어, 검사입니다. 그것 이런 모든 것을 어, 검사하는 것이 glycemic profile이라고 당뇨 환자의 그 상황을 잘 측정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런 것을 다 검사, 시작할 때 검사했고 마지막 끝나면서 사 개월 만에 끝나, 끝마치면서 검사를 했을 때에 이 모든 것이 다 좋아졌습니다. 우선 아침 혈당치가 좋아졌고 혈액 안에 인슐린의 양이 정상이 되었고, 그 다음에 어, 지질, 그러니까는 고지질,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그리고 H, 아, 나쁜 콜레스테롤과 좋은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런 것들이 다 정상치로 어, 내려왔으며, 간의 효소 수치인 에스지오티나 에스지피티가 이거는 간세포가 파괴될 때 유리되는 그런 효소로서 간 기능을 어, 들여다보는 그런 검사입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가 다 정상을 향해서 상당히 어, 그 improve, 호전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또 더 놀라운 것은요, 한 일 년간을, 일 년간을 음, 사용을 했더니요, 그때는요, 음, 혈액 내에 인슐린이 많은 것을 hyperinsulinemia라고 말하죠. 이 어, 인슐린이 많을 뿐만 아니라 인슐린의 어, 저항, 그것 때문에 어, 인슐린이 암만 어, 근육에, 근육 세포가서 초인종을 쳐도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당이 근육에 들어갈 수가 없고, 뿐만 아니라 또 당이 이 지방세포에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슐린 저항 때문에요. 그런데 일 년간을 실레마린을 사용한 후에 검사를 했더니 이 근육의 당이 근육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주 좋아졌고, 그 다음에 지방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당뇨 환자의 합병증은 혈액 안에 당이 높다기보다는 당이 높아서 합병증이 빨리 쫓아오는 것이 아니고, 혈액 안에 인슐린이 높고 인슐린의 저항 때문에 합병증이 어, 그 동맥경화증으로 인하여 눈에 오는 합병증, 그 다음에 고혈압이 오는 거, 그 다음에 신장의 사구체에는 동맥만 들어가고 나간다고 내가 말씀드렸는데, 거기에서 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신부전증이 오는 합병증, 그 다음에 무릎 밑으로 다발성 신경염이 와서 감각이, 발의 감각이 둔해지고 여러 가지로 어, 그 다발성 신경염이 오는 이 네 가지가 가장 중요한 합병증이고, 더 나아가서는 괴사, 발가락이나 어디에 다쳤거나 뭐해서 혈액이 잘 안 통하기 때문에 오는 그런 합병증이 있는 것은 바로 이, 어, 고인슐린 증세 때문에 오는 것인데, 이 실레마린이 바로 이 고인슐린 증세를 정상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저는 이것을 삿샅이 공부하면서, 야, 이거는 정말 당뇨 환자에게 다가온 복음에 속한다. 그런데 실레마린을 사용하면서도 음, 그 당을 낮춰주는, 여러분이 당뇨 환자가 식이요법으로만 조절 안 될 때는 그 다음에 약을 잡수시지 않습니까? 그 약이 바로 간세포를 파괴시키며 굉장히 간에 해롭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간세포는 이 실레마린이 계속 재생을, 증식을 시켜서 새 간세포를 어, 죽는 것은 죽어도 다시 새로운 것을 증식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 모든 약으로 밀려오는 독성을 해독시켜주는 작용이 대단히 활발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이 실레마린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다 하면서 아, 당뇨 환자의 모든 어, 그 증세를 호전하는 방향으로 열심히 아, 끌고 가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 복된 소식입니까? 뿐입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실레마린은 동맥경화증을 예방 치료해 줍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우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작용을 하는데, 간 자체는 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로 바꾸어주는 작용을 간에서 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담즙산이 일단 어, 십이지장으로 어, 배설이 되었으면 다시 소장에서 재흡수되는 것을 예방을 해주는 것이 또 실레마린입니다. 그 다음에 혈의, 혈 중에 나쁜 콜레스테롤은 엘디엘의 산화를 방지해주기 때문에 누가요? 실리비닌이라는 항산화제가 바로 이 강력한, 제가 말씀드렸죠. 이, 어, 어, 그, 어, 항산화제 중에서도 그 플라보노이드 중에서 음, 그, 아, 플라보노리그난이라는 이 항산화제는 어, 그 복합체로서 일곱 가지의 항산화제가 같이 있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것의 그 활성도는 가장 어, 항산화제로서 강력한 일을 하는데, 바로 그것이 어, 산화 방지를 하면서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예방하고 또 치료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담즙산의 콜레스테롤의 함량을 낮춰줘서 담즙액이 아주 부드럽게 물처럼 유통되어서 음, 소장으로 배설되고, 그러니까 끈끈하게 엉겨붙지 않으니까 담석을 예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 어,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을 오늘날 학자들이 리서치하면서 예로부터 간에 좋다는 이 엉겅퀴에 있는 이 실레마린, 이것이 이런 일을 하며 피부에는요, 건선, psoriasis 하면은 어, 현대 어, 의학에서도 천연치료에서도 그렇게 쉽게 치료를 어, 기대할 수 없는 피부 질환의 하나인데, 이 실레마린하고 글루타디온을 같이 사용할 때에 이 간을 어, 보호하며 또 이 psoriasis, 건선에 사용하는 메토트렉세이드의 이 약의 어, 독성을 다 중화시키면서 꾸준히 사용할 때에 좋은 결과를 가져오며 재발하는 확률이 일 년에 다섯 번 있었다면 두세 번으로 줄어드는 것을 어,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얼굴에 이렇게 어, 이마나 뺨이나 코가 아주 벌겋게 되는 그런 그, 어, 로제시아라는 그런 어, 피부 질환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아주 잘 듣는다고 되어 있고요. 또 가려움증, 이유 없이 온 피부가 가려워서 고생하시는 피부 질환을 갖고 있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에게도 대단히 좋은 결과를 가져오며 또 임신 중에 몸이 가려워서 절절매는 그런 질병도, 그런 피부 질환도 있습니다. 거기에도 이 실레마린이 잘 듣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환자들하고 지내는 가운데 어, 암의 진단을 받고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약물 치료를 받을 때에 이 실레마린을 권해서 간으로 하여금 밀려오는 독성을 암세포에게는 원자탄 같은 일을 하지만 간이 그거를 신속하게 배설시킴으로써 그 위클리, 그러니까 주마다 아, 약물 치료를 받는 그것이 그 해독이 됨으로써 치료를 잘 받게 되는 그런 거를 임상적으로 많이 보았습니다. 그거 이외에도 식욕이 부진하신 분에게 식욕 증진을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는 음, 우울증 환자에게 대단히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실레마린이 신경계통에 있어서는 자율신경, 자율신경의 기능을 균형을 딱 잡아주는 일을 하니까 우리 온몸에 자율신경의 기능을 잡아준다 하면은 이, 어, 호르몬 어, 신진대사의 그 선장기에서 서로 그 분비되는 그런 그, 음, 호르몬, 그것이 균형이 잡히면은 무드가 다운돼서 우울증이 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해서 음, 음, 그 너무나 그 액티브하지도 않은 정상적인 무드를 가지게 되는 거는 이 자율신경과 또 그 호르몬 어, 분비 기능의 균형이 잡힘으로써 되는 건데, 그래서 우울증 치료에도 적지 않은 공을 세우는 것이 이 실레마린입니다. 그다음에 하루에 얼마 정도를 보통 복용하느냐 하면 육백 밀리그램을 매일, 어, 대개는 백 퍼센트 흡수를 위해서 식사하기 한 시간 전에 세 번으로 나누어서 먹도록 그렇게, 어, 권유하며, 대개는, 어, 두 달, 뭐 넉 달, 뭐 육 개월, 일 년, 뭐 장기 복용 이렇게 할 때 이런 만성 질환에 아주 놀라운, 어, 고도 확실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젊은, 어, 사춘기에 들어가는 아이들이 이 acne로 고생을 많이 하는데요. 이 acne는요, 오늘날 많이 연구한 결과 그것이 주로, 음, 호르몬 신진대사에서 남성 호르몬의 그, 음, 중간 산물로 인해서 이 여드름이 원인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전립선, 음, 암이라든가 유방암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간에서부터 많은 호르몬은 파괴해서 없애버리고 또 완전히 다 파괴해서 처리해버리는 그런, 어, 작용을, 아, 간에서 하는데, 이 여드름, acne에서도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면서 그것의 중간 산물로 인하여, 어, 구체적으로 이 acne, 여드름이 생긴다고 했는데 그것을 간이 처리해 주고 담즙 유통이 아주 부드럽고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고지질, 필요 없는 지방을 혈중에서 다 배설, 아, 신진대사 시키기 때문에, 아, 그러하다고 그렇게, 아, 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음, 우리, 음, 손이 닿는 곳에 이러한, 어, 이모저모의 치료를 하는, 여러분, 음, 보통요, 우리의 간은 우리 몸의 공장과 같습니다. 간이 기능을 활발하게 정상적으로 잘 하면은 어떠한 질병도 시간 문제지 회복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 어, 예로부터 어, 의학계에서 전해지고 있는 말입니다. 간장이 일을 제대로 못하면은 회복되기를 기대하지 말라는 그런 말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리마린은 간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왜요? 해독작용을 하는가 하면은 간 세포를 증식시킵니다. 간세포는 한 번 죽이면은 재생은 안 됩니다. 그러나 증식은 가능합니다. 간세포는 대단히 그 원시세포, 우리 몸에서는 원시세포에 해당하기 때문에 필요하면 증식이 잘 됩니다. 정상적으로 우리가 이런 엉겅퀴에서 추출한 실리마린을 먹지 않아도 건강하신 분은 항상 간세포가 새롭게 증식을 함으로써 그 간의 기능을 아주 사운드하게 온전하게 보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약하고 병들고 그랬을 적에는 이런 좋은 약초가 도움으로 말미암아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 이런 간이 자기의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잠을 충분히 자는 이런 어, 건강 법칙의 습관 중에서 간의 기능하고는 뗄 수 없는 그런 잠의 습관이 또 간의 기능을 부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건강을 누리시고 병 들었어도 주님께 매어 달리시면 반드시 건강을 회복하실 수 있는 길이 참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